같은 게 반복이 되면 치환을 해서 풀 것. 얘를 t로 치환을 할 건데 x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삼까지라는 걸 염두에 두고 쟤를 t로 치환을 해보자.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에 더하기 사에 마이너스 일, 얘가 이 마이너스 일 꼭지점이죠. 그러면 t를 그려보면 얘가 이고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니까 삼은 가까이 있고 마이너스 일은 멀리 있고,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일 하면 구 빼기 일, 팔. T가 마이너스 일에서 팔까지 범위라는 걸 알게 되죠. 맞죠? 치환했을 때. 그래서 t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팔까지다. 그러고 나서 y가 뭐냐 그러니까 t의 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티에 더하기 삼십인데 완전 제곱 만들 거면 삼십육에 마이너스 육, t 마이너스 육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. 그럼 이제 t로 또 그래프 그려보면 t가 육이 꼭지점이고 범위가 팔은 가까이 있고 마이너스 일은 멀리 있고 얘가 최소죠. 최대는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하면 사십구에서 육을 빼면 사십삼. 각각 구하세요니까 다 말하면 되죠. 최대는 사십삼, 최소는 마이너스 육.
네, 저 내일 개학이라서 두 시에 못 오는데.